뭐 무슨 한미, 한미 글로벌이 뭐 사우디가 뭐, 뭐 갑자기 네옴시티 안 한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이거 악재가 아니라고. 자, 주, 주식은 뭐라 그랬어요? 이거, 이거 다 봐봐. 주식은 뭐라 하냐? 악재가 없어도 가만히 놔두면 떨어지는 게 주식이라고. 확실하게 아셔야 돼요, 이거. 어, 말티포션이 안녕하세요. 가만히 놔둬도 그냥 가만 놔두면 떨어지는 게 주식이라고. 언놈이 계속 올리려고 껍적거려야 돼, 여기서 계속. 그래야지 우리 같은 단타도 달라붙고 달라붙고 시너지가 생겨갖고 조금이라도 왔다 갔다 하는데 아무도 지금 케어를 안 하고 있는 거야. 네옴시티 쟤, 쟤 뭐 기초공사 했다며. 그럼 빨리빨리 후속, 후속 다 나와갖고 우리 살만이가 뭐 얘가, 얘 빈살만이가 예를 들어서 뭐, 뭐 한다던가 뭐, 뭐 없어. 후속타가 없으니까 전부 다 죽었어. 그리고 우크라이나 재건은 뭐, 뭐, 그 아마 막 푸틴이 어디게 실각하거나 죽지 않은 이상 <laughs> 이거 안 끝날 것 같아. 그래갖고 이거 아예 이제 원자력도 뭐, 뭐, 뭐 개판됐죠. 뭐, 없어. 그래서 결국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 어, 연, 연 삼 일째 말씀드린 거죠. 연 삼 일째. 없어. 아무도 케어 안 하면, 케어 안 하면, 이 케어 안 하면 떨어지게 돼 있어. 주식은 그럴 수밖에 없어요. 원래가 그래요, 주식은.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 물렸으면, 만약에 어디, 여기서 어디, 어딘가에 들어가서 물렸어. 어딘가에 들어가서, 예를 들어서, 뭐, 한미 글로벌에 물리기, 물리기 딱 좋지, 지금은. 한미 글로벌 같은 거는 진짜. 아, 물렸, 물렸다, 이거. 여기, 여기 뭐 사만 원, 뭐 오만 원쯤에 물렸다, 이거. 아무도 케어 안 하잖아. 그럼 언젠가는 이게 오겠지. 언젠가, 오케이. 와요, 분명히. 신재생도 다시 한번 알이백, 알이백, 알이백 소리치면서 알이백, 알이백이에요. 리백이에요. 어. 아니면 뭐, 뭐, 어쩌, 뭐, 신재생 어쩌고, 풍력 어쩌고 와요. 근데 언제 오냐, 이거야. <laughs> 언제. 그게 문제지. 네옴시티도 뭐, 여기 무슨 뭐 공, 공사 여기 첫 삽을 떴다 그러던데, 이게 또 언제 또 들썩들썩 거리냐. 이게 문제거든. 테마는 돌아온다. 아, 돌아가, 돌아와요. 돌아가요, 여러분들에게. 근데 언제 돌아오냐, 이거야. 내 돈이 여기 천만 원 묶여 있는데 언제 돌아오냐, 이거. 그리고 <laughs> 지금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인데, 한미글로벌 하면 삼십 퍼센트가 뭐야. 더 마이너스일 걸 다들 이거 지금 내, 내, 그 네옴시티 관련주는 그때 그냥, 그래, 그때 단타 치고 빨리 끝냈어야 되는데, 그때 물렸다고 그래서 계속 갖고 있는 거야. 아, 이거, 이거 요즘 좋은데, 분위기 좋은데, 원희룡이 왔다 갔다 하고 올라갈 텐데, 그런 거 안 올라가잖아. 그래서 단타 치는 사람들은 단타로 물린 거를 스윙으로 가져가는 게 그게 가장 패착이야. 그래서 대부분이 계좌가, 계좌가 깡통되는 거야. 그래서.